저 다크입니다. 오늘은 이 제가 그 휴대폰 거치대를 샀습니다. 흔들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아 오늘은 티씨지샵 후기, 아니, 티씨지샵에서 어, 택배가 도착했네요. 어, 뭘로 뜯을까? 원래 이걸로 뜯자. 네. 어, 개인정보는 가려주고요. 가려주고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카드 같은데요. 카드입니다. 카드, 카드. 카드. 어, 카드 맞네요. 카드 맞고요. 네, 카드가 왔습니다. 네, 카드 왔고요. 박스는 버려주고요. 네. 어, 한 팩 왔네요. 작년에 예. 오, 이렇게 왔네요. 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 그레이돌 덱을, 아니, 그레이, 아니, 두리안 티비에 그 그레이돌, 아, 뭐냐, 그, 제목 까먹었네요. 일단, 사이클론 한 장, 스케, 오르트로스, 리빙데드가 부르는 소리 두 장, 경루장 세 장, 죽은 자의 소생 한 장, 빛의 봉인검 한 장, 스크랩 스쿨 한, 세 장, 스크랩 에리어 세 장, 스크랩 비스트 세 장, 세 장, 스크랩 고블린 한 장, 아니, 두 장, 그리고 그레이돌 임팩트 한 장, 그레이돌 이글, 이글 한 장, 그레이돌 코브라 한 장, 그레이돌 엘레게이너 한 장, 그레이돌 슬라임 세 장입니다. 네. 그리고 서비스팩 한 팩 왔네요. 장, 아, 이거 제가 그 메인 뽑으려고 맨날, 네, 맨날, 맨날 이거 샀는데 왔네요. 저 이거 처음 시켜보아서 역시 안 좋은 거 나오겠지. 미라클 스쿠, 루커스, 헌터, 암즈, 사이코패스 이렇게 왔네요. 네. 아, 너무 덥다. 아, 태권도에서 너무 빠바바방 해서 그냥 너무 덥습니다. 오!
투명 실드도 함께 넣어줬습니다. 몇 장이나 투명 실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개고요. 네, 오늘은 티씨지 샵에서 구매한, 네, 구매한, 네, 그레이돌 덱을 한번 맞춰보려고 사왔습니다. 네. 어, 저가 또, 아, 저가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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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가, 아, 아, 제발 구독 한, 한 명만 눌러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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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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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어, 제발요, 제발요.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죄송하고요. 네. 왔습니다. 오늘은 시샵에서 구매한 거를 소, 아니, 왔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크였습니다. 안녕.